문다혜가 그러니까 오늘 새벽 3시에 음주운전으로 입건이 됐습니다. 자, 42살, 뭐 적지 않은 나이죠. 그런데 그 나이에 새벽 3시까지 술을 퍼마시고, 아이도 있지 않습니까? 엄마가. 그리고 남편하고 이혼했으니까 아이하고 뭐 둘이 살든가 그럴 텐데, 와, 아이는 어떻게 하고 새벽 3시까지 애엄마가 술을 퍼마신단 말입니까? 근데 문다혜의 이 음주 행태, 뭐 술 좋아하고 뭐 그냥 한번 마셨다 하면 끝장을 본다, 이런 이야기는 꽤 많았어요. 저는 물론 이제 문다혜가 술을 퍼마시는 거를 보지는 않았지만 오늘 새벽 3시에 음주운전 입건, 도로교통법 위반 입건으로 문다혜가 얼마나 질펀하게 술을 퍼마시고 한번 마셨다 하면 끝장을 본다는 게 이게 맞는 걸로 이 팩트로 드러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근데 문다혜는 7일 날 검찰의 조사를 타이이스타젯 뭐 여러 가지로 조사를 받아야 돼요. 검찰 출석을 해야 돼요. 그런데 오늘 새벽 3시까지 준비해도 시간이 모자란데 술을 퍼마시고 운전을 하다가 차선을 바꾸면서 택시를 들이받은 겁니다. 그래서 택시 기사가 목 뻐근해. 근데 이제 경미한 거로 알려져 있습니다. 와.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 상황이 굉장히 심상치가 않아요, 여러분. 자, 문다혜가 면허 취소 수준으로 술을 마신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가 경찰에 적발됐다. 네, 문 씨는 전 남편 서모 씨의 타이이스타제 특혜 취업 의혹 사건으로 검찰의 소환 조사를 앞두고 있는 상태다. 용산경찰서는 문다혜를 도로교통법 위반, 음주운전 혐의로 입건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네, 경찰에 따르면 문다혜는 오전 3시, 그러니까 새벽 3시까지, 오늘 새벽 3시까지 퍼마신 거예요. 와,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기력도 좋아요. 네, 이태원 해밀턴 호텔 앞에서 음주 상태로 캐스퍼 차량을 몰다가 차선을 변경하는 과정에서 뒤따라오던 택시와 부딪혔다. 와. 피해자인 택시기사는 목이 뻐근한 정도로 경미한 피해를 입은 상태다. 자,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경찰의 음주 측정 결과 문다혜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4%. 와, 이거는 흔히 얘기하는 대로 이렇게 꼭지가 돌아가는 수준으로 네, 마신 겁니다. 대단하죠? 네. <gasps> 무서워요. 네.
문 씨는 오는 7일 오전 중으로 용산서에 출석해 경찰 조사를 받을 거다. 그러니까 검찰 조사도 이게 경찰로 나왔는데 제가 또 본 데는 검찰인데 이 기사가 이제 처음 나온 거라 검찰이 맞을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문재인이 이 2000년이죠. 2018년에 취임을 해가지고 뭐라고 했느냐. 음주운전은 초범도 처벌을 강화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음주운전 청원에 대해서 막 청원이 막 들어오니까 뭐라고 했냐. 그 청원이 말하는 대로 음주운전 사고는 실수가 아니라 살인행위가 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삶을 완전히 무너뜨린 행위가 되기도 합니다. 네. 그러면서 문재인이 음주운전 처벌을 강화해야 된다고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건 간단치 않은 문제입니다. 일단 문다혜는 이번에 정권이 바뀌었기 때문에 오늘 새벽 3시에 음주운전을 했는데 아까 8시 반쯤 이제 밝혀졌죠. 만약에 연예인이 새벽 3시에 진탕 술을 퍼마시고 음주운전을 했다. 그럼 벌써 오늘 아침에 뭐 7시, 8시면은 이 경찰 도는 이 사스마을이라고 그러죠. 다 이렇게 밝혀집니다. 우리가 이제 일본말을 제가 이제 잘 안 쓰려고 하는데 보통 이제 경찰 돈다. 그러니까는 사스마와리 이건데 그냥 사수마와리 사수마와리 <laughs> 그냥 뜻도 모르고 이렇게 뺑뺑 도는 거. 이래서 경찰에 가서 이제 기사 뭐 새거 없냐 뭐 이런 건데 보통 아침이면 알려지는 거죠. 근데 지금 오늘 저녁 8시까지 되도록 이게 알려지지 않은 겁니다. 그나마 제가 보기에는 정권 교체가 됐기 때문에 지금 알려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문다혜에 대해서 문재인이나 뭐 김정숙이가 이런 말 했다고 그러죠. 뭐 아픈 손가락이다. 그러니까 문다혜가 굉장히 좀 꼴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모 속 많이 썩이고 문다혜의 이제 최종 학력은 사실 중졸이에요. 고등학교도 중간에 이제 중퇴하고 그래갖고 어찌어찌 해갖고 일본에다가 이제 문다혜를 보낸 겁니다. 그게 고쿠시칸 대학교라고 해서 정말 얘네들이 맨날 뭐 극우, 뭐 식민사관 이런 거 좌파 애들이 부들부들 떨잖아요. 근데 식민사관을 또 극우 이념을 또 천황제를 추앙하기 위해서 설립된 게 고쿠시칸, 그러니까 국사관 대학이에요. 근데 이 대학에 문다혜가 다닌 거예요. 이것도 처음에 막 숨겼겠죠. 그러다가 이 산케이 신문에서 이거를 밝혀가지고 빼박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뭐 부산은 굉장히 일본 문화가 일본하고 가깝기 때문에 예전에는 뭐 일본 텔레비전 방송도 많이 나와서 한국의 뭐 쇼피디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일부러 부산에 내려가서 여관방 잡으면서 일본 방송 보고 막 그 카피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K 웨이브, 그 K-팝이 일본 시장을 완전히 이제 잠식할 정도 아니겠습니까? 세상이 이렇게 바뀐 겁니다. 그런데 이 일본의 뭐 이케바나 꽃꽂이라든가 이 우리는 차례라고 그러죠. 차예법이라고 하는데 다도 이런 거를 김정숙이가 굉장히 열심히 배우러 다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친일파 집안이에요. 그러니까 너무나 애일파 집안이었던 겁니다. 근데 문다혜가 정말 애주가 뭐 술을 엄청 마신다는 얘기는 쭉 있었어요. 그래서 부산에서 조국네하고 이 문재인네 집하고 굉장히 각별했죠. 그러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직접 말씀은 못 드리고 이렇게 좀 보통 때와 달리 좀 띄워드리겠습니다. 문재인이 이런 말 했죠. 조국에겐 마음의 빚이 있다. 이게 뭐 때문에 마음의 빚이 생긴 걸까요? 그리고 조국이 민정수석 때 문재인의 자녀들의 문제를 해결을 무마를 해준 것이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이가 조국한테 꼼짝도 못하는데 아마 조국이 이제 문재인의 약점을 잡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 자식 문제는 다 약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문재인이가 굉장히 티꺼워가지고 자식 정말 내가 정말 <laughs> 보자 보자 하니까 이래가지고 윤석열 이 총장이 그때 검찰총장이 이 조국은 나쁜 놈입니다. 이 조국을 법무장관 시키면 안 됩니다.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열변을 토하니까 그럼 윤 총장이 좀 잘 해봐 이렇게 얘기했다는 이게 거의 팩트로 보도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굉장히 미묘한 거죠. 근데 조국은 뭘 봐줬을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문다혜가 음주운전 초범일까요? <laughs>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과연 초범일까요? 네. 자, 앞으로 이제 제대로 취재를 하면은 뭐 JTBC고, 네, TV조선, 네, 채널 A, MBN 이런 데서 좀 조사를 좀 확실하게 했으면 합니다. 문다혜의 음주운전과 뭐 어디서 뭘 하다가 아니 새벽 3시까지 술을 퍼마신다는 게 우리 상식으로는 정말 상상 그 이상이죠. 자, 문다혜는 과연 음주운전 초범인가? 조국한테 문재인이 가진 마음의 빚은 무엇일까?
여러분, 우리 좀 후속 기사를 좀 보자고요. 네, 뭐 음주운전 초범도 처벌 <laughs> 강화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네, 문다혜가 초범이라고 해도 처벌은 강화해야 되겠죠. 자, 문다혜가 이제 타이 이스타젯 이것 때문에 이제 조사를 받습니다. 그런데 타이 이스타젯은 사실은 그냥 입구에 불과한 거고요. 김정숙이가 계속해서 문다혜 집 사는 거 이런 게 이제 청와대의 뭐 춘추관장 뭐 유성화를 비롯해 가지고 뭐 경호실에서 문다혜한테 이제 돈을 송금을 하고 그랬죠. 근데 뭐 이게 이제 어떤 돈이냐 이런 것도 반드시 조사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김정숙 특검은 꼭 가야 됩니다. 지금 뭐 김건희 여사 특검을 갖고 한동훈이 저런 식으로 막 그 앞에서는 이거 이 말하자면은 이 특검법 재의 요청한 거 부결시켜야 된다 뭐 이래놓고는 가가가가 가결 뭐 이렇게 해갖고 한지아를 비롯해가지고 박정훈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두 명이 누군가 뭐 이거 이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안철수도 나는 아니다. 뭐 진종오도 이런 말 해도 돼요? 뭐 이러더니 저 당론 따랐어요. 이러면서 이제 다 나오는데 이제 사실 누군지 압니다, 여러분. 그리고 세상에는요 정말 비밀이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문제가 이제 2억 5천을 문다혜가 출판사 사장한테 뭐 디자인비로 받았다는데 세상에 어느 출판사 사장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디자인비로 2억 원을 주고 문다혜한테 5천만 원을 꺼주고 너무너무 웃기는 거죠. 근데 김정숙에 대한 것 중에서 지금요 상당히 문제가 되는 게 뭐냐. 김정숙이 5천만 원을 자기 친한 친구의 계좌로 보내가지고 그걸 다시 그 친구가 문다혜의 말하자면은 통장에다가 다시 보낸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전형적인 여러분 불법 자금 세탁의 수법입니다. 근데 이 좌파 쪽에서 문재인 쪽에서 뭐라고 하냐면 그 친구 이름을 쓰고 거기다가 김정숙도 썼다. 이거 봐라, 김정숙 이름을 밝힌 게 아니냐 이러는데 지금 이제 들리는 말, 서초동에는 어떤 말이 있냐면은 이 친구가 이제 대통령도 아닌데 이거 나 이러다가 나도 이렇게 잡혀 들어가는 거 아닌가 이래가지고 일부러 김정숙 이름을 넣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정숙은 완전히 친구가 배신을 때렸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 뭐냐, 김정숙이 문다혜에게 보낸 그 5천만 원이 어떤 돈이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돈일까요?
5천만 원. 친구한테 꾼 돈도 아니고. 이게 보면은 뭐 자기 통장에 있던 거면은 뭐 이렇게 꼬리표 이 문제를 김정숙이가 안달복달하면서 친구한테 보내지도 않았을 거죠. 이게 우리 국민들의 세금에서 비롯된 돈이라는 그런 심증, 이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거 굉장히 큰 거죠, 여러분. 자, 박근혜 대통령 때 어떻게 됐습니까? 국정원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특활비를 받았다고 해가지고 30년 받은 거예요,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 한 푼도 안 받은 거 아닙니까? 근데 그 특활비는 다 이제 청와대 안에서 이 경력금이라든가 이런 거로 쓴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다 무죄 나왔어요. 응? 근데 그거를 가지고 이제 특활비를 받아가지고 유용을 했다. 뭐 이렇게 몰고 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박근혜 대통령이 그 특활비를 뭐 다른 계좌에 뭐 최순실 이름으로 해가지고 넣어서 그걸 또 뭐 누구한테 주고 이런 거 했습니까, 여러분? 뭐 김정숙이 어떤 돈인지 아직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5천만 원이 과연 어떤 돈이냐, 이거 어마무시하게 중요한 거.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잘못 들어갔네요. 네, 어마무시하게 중요한 거죠. 이 김건희 여사 가지고 뭐라고 하는데, 김건희 여사가 정말 에코백 들고 이런 사람이니까 이 아마 목사가, 최재형이가 목사 호소인이 나 무시하는 거냐, 뭐 고향에서 내가 그래도 뭐 아버님하고 우리 형님이 친했는데 이렇게 무시하는 거냐 막 이러니까 아마 그거를 거절하지 못했던, 우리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어쨌든 이 300만 원을 줬다는 이 파우치는 쟤네들 돈이에요. 그러니까 국민들의 피해나 이런 건 없어요. 근데 김정숙의 경우는 굉장히 많은 조사, 진짜 저는 김정숙 특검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